안녕하세요, 옥스입니다. 오늘은 브롱코 차량에 OXKON을 차유리 sling mount와 스폰지 키트를 이용해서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브롱코 차량은 이십사 년도 이전 모델은 roof rack이 있습니다. 지금 차 상단에 지붕에 보면 roof rack이 있고요. 저는 지금 삼 열을 연장했어요. 확장했던 부분이고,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roof rack이 있는 부분입니다. 어, 국내 수입하는 물량의 대부분이 roof rack이 장착이 돼서 나왔고, 어, 그래서 브롱코 차량의 설치 방법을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과 roof rack이 없는 차량 두 가지로 해서 제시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지금 영상은 roof rack이 있는 차량에 대한 방법입니다. 여기 보시면 G후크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에어컨도 sling mount에서 G후크로 걸려 있습니다. 이 G후크의 역할은 에어컨을 잡아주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알루미늄 십이 밀리미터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튼튼하게 받쳐주고, 이 부분이 원래 이제 차 유리에 걸리는 부분이잖아요. 이게 중간에 있고, 이게 차 프레임에, 문 프레임에 걸려주던 부분을 저희는 이렇게 roof rail에 걸어주게 되는 겁니다. 매우 튼튼하고요. 두 군데를 걸어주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이 방식으로 걸어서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넘어가 있어서 이렇게 감싸듯이. 어, 요 조리개는, 어, 뒤에 보면 이게 Y자 조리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길이를 조절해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출고되는 거는 조금 짧게 돼요. 그런데 그걸 좀 늘리면은 충분히 늘어난 길이만큼 저희가 webbing끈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 조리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설치하시면, roof rack이 있는 브롱코 차량에는 이와 같이 설치를 하시면 되고, 이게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피이폼 충진재가 들어가 있어서 진동을 방지해주고, 그리고 충격도 보호해줘서 플라스틱 부분을 안전하고 소음 없이 잡아주게 됩니다. 다음은 덕트 부분입니다. 이 상단에 지금 결로가 생겼죠? 물방울. 이 부분이 찬 공기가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찬바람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실내 공기가 에어컨으로 이렇게 회전돼서 계속 사이클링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실내 공기를 회수해서 찬바람을 넣어주는 그런 구조로 덕트는 이중으로 설치를 하게 됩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실내는 현재 에어컨을 가동한 지 한 십오 분 정도 됐고요. 상대, 어, 반대쪽에 들어가서 문 열어보겠습니다. 실내에는 그래서 두 개의 덕트가 바람을 넣어주고 당겨서 냉각을 시켜주고 있고요. 파워 뱅크는 현재, 어, 저는 제가 사용하는 인산철 파워 뱅크에 대전류 단자를 이용해서 이용을 했습니다. 승압 부스터 십이 볼트를 사십팔 볼트로 승압해주는 부스터예요. 이 승압 부스터를 이용해서 가동을 하고 있고, 현재 max로 가동하고 있는데 삼십팔 암페어 지금 전력 소비하고 있습니다. 시간당 삼십팔 암페어, 삼십팔 암페어 아워예요. 이렇게 소비를 하고 있고, 이 승압 부스터를 사용하는 목적은 별도의 인버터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류 단자에서 인버터를 해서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백이십 볼트 converting하고 또 자체적으로 이백이십 볼트 알다프에서 또 converting을 하기 때문에 두 번 전력을 변환해서 사십팔 볼트를 변환해 줍니다. 저희 OXKON은 사십팔 볼트를 사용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디씨 power bank 십이 볼트에서 바로 육 에이더블유지 전원을 이용해서 승압 부스터로 들어오게 되면 이백이십 볼트 converting하는 전력 효율, 그러니까 전력이 약간 삼 점 오에서 사 퍼센트 정도 손실이 돼요. 그 이유는 그 열이 나는 부분은 이제 인버터에서 팬으로 식히게 됩니다. 그 팬으로 식혀주는 그 부분이 사실은 손실이에요. 전력 손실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전류 단자를 이용해서 바로 승압 부스터에서 사십팔 볼트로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폰지 키트입니다. 스폰지 키트는, 어, 브롱코 차량 같은 경우는 frameless door이기 때문에 이 위에 프레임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어, 길이를 맞춰서 재단을 하고, 상당히 각진 부분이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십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칼로 정 가운데를 쬐어요. 그래서 이쪽에 유리에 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놔야 혹시라도 차 문이 열렸을 때 스폰지 키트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열면은 프레임이 없어서 이 특징을 아실 거예요. 이렇게 열리면은 다시 툭 떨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가운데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열게 되더라도 눌러주면 바로 쑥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매우 쉽습니다. 네, 스폰지 키트는 방음이고요. 그리고 이브이에이 고발포로 제작된 스폰지 키트는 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두툼한 스폰지 키트는 단열 효과가 매우 우수하고, 그리고 어, 성형이 매우 쉽습니다. 칼로 그냥 커터칼로 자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 스폰지 키트는 어, 약간의 그 유격이 있기 때문에 쿠션이 좋잖아요. 그래서 너무 섬세하게 이 부분을 재단할 필요가 없고 조금 빡빡하게 해서 끼워 놓으면 잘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흡음 효과도 있고요.
여러가지 장점이 있는 부분에 가장 우수한 게 방수입니다. 비가 오게 되면 스폰지 키트를 빡빡하게 채워놓으면 빗물이 안으로 스며들지 않고 타고 내려오고 벽체를 따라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스폰지 키트와 차유리 sling mount만 있으면 손쉽게 차박 세팅으로 이렇게 설치해서 언제든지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상으로 옥스에서 제작하는 옥스콘과 sling mount 그리고 차유리 스폰지 키트 설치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